세운전. 세훈아, 나는 날로 몸이 꺼진다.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눈이 어두워 짧게 적는다. 모든 일은 나로부터 비롯되었다. 잘못된 환상에서 깨고 싶지 않아서. 내 언젠가부터 깨달았다. 어렴풋하게나마 내 주변을 감도는 그녀와 같은 바람을, 그녀를 닮은 그 섬세함과 떨림, 그녀와 다른 다정함과 순수, 그 편지를 잡고 있어야 내가 살 것 같아서 글자로 만든 성 안에서 그래, 모든 걸 외면했구나. 결국 우리들은 사랑의 모든 형태에 탐닉했으며 사랑이 베풀어줄 수 있는 모든 희열을 맛보았노라. 나보다 훨씬 용감한 너를 보면서 나도 한 걸음을 겨우 떼어본다. 여기 편지와 원고 받아주면 좋겠다. 그녀에게 주고 싶던 꽃과 함께. 새삼스레 말이 맴돈다. 세훈아, 너의 말들로 그댈 내가 버텼다. 그게 누구라도 편지의 주인을 나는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. 한결같이 너의 답장을 기다리마. 삼월 십칠일 혜진으로부터.